Trigger happy, let me guarantee the winner takes it all.
자, 티원과의 싸움인데 글쎄요. 나비 쪽인데요, 제니스.
자, 이거 좀 위험합니다. 배율을 좀 줄이고 쏘는 게 어떨까요? 베스토?
와.
이거 신부를 맞췄고요.
와, 그렇죠.
아, 아프리카와 티원이 좀 가까이 붙어 있는데요.
이 히카리 선수 먼저 정찰병으로 빼놓은 거죠.
네.
그럼 그냥 총을 안 쏘고 기다리는 것도 괜찮아 보입니다. 이건 어쩔 수 없을 것 같기도 했고요.
확인했는데요.
어, 예.
코앞에 있는 거라서.
와.
아, 이거는 날카롭네요.
그래서 젠지 같은 경우에는 위쪽으로 돌아갈 수 있는 여러 가지 동산을 쓸 수 있는 창고를 먹어 가고 있고요.
음? 어.
오, 소닉스.
자, 투척 무기와 함께 한번 살펴보는데요. 그리고 그 위치는 꽃입니다.
와, 이게 원바운드? 와, 이거 데미지 많이 들어가서 이거 못 살리겠는데요?
와.
아,
기가
아하.
마무리되는군요.
막히네요.
네, 여기 반대편으로 올라가서 다시 머무를 수 있는 공간이 있죠.
예. 어, 이거는 좀 high risk play 아닌가요?
근데 올라, 그러니까 올라가다가 데미지를 좀 많이 받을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요.
예. 이거를 이렇게 올라간다고요? 이게 인펜트리 글쎄요.
아하.
아, 이거 올라가다가 일단 인원을 내줬고요.
어, 예.
맥시와 클립이 옆쪽으로 빠져나가면서 패트리코 로드의 포격을 몸으로 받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됐고요.
어, 인펜트리가 환영할 만한.
오, 예. 근데 인펜트리 근처까지 이게 좀 붙게 되는 건데, 아니 이게 그림이 되게 어,
예.
아,
아!
글쎄요.
이거는
롱스커가 마무리.
팀 리퀴드. 어, 이거 안쪽으로 그냥 쑥 들어왔는데 그냥 가죠.
팀 리퀴드 전멸하겠는데요?
와, 그런데 나인이 너무 세이브를 잘해줬는데요. 그리고 클립은 아이고,
예. 클립만 지금 아!
아니에요.
팀 리퀴드가 십육 등. 멀티서클 게이밍이 본인들을 치러 올 팀이기 때문에 지금부터 힘을 빼주는 게 중요한데.
네.
자, 주유소 얼마나 벗어나느냐.
예.
주유소가 어, 예, 이
아,
아, 네.
정도면 꽤 벗어난 거예요. 예.
자, 그래도 여전히 주요 팀들은 이 서클 가오를 받고 있는 가운데, 아,
그렇죠.
어,
멀티서클 게이밍.
오, 예.
도전으로. 예, 젠지도 이 타이밍 놓치면 안 될 것 같긴 한데 너무 빨리 끝났는데요.
이건 뭐 같이 아카드가 살펴보고 있습니다.
어.
오스 쪽을, 오스 쪽을, 오스 쪽을, 오스 쪽을 이렇게
야, 아카드! 아카드!
위키드 기절?
히카리.
재웠고요. 제네스 나웃.
아, 그런데 아하!
뚫어낼 수 있나요? 뚫어낼 수 있나요?
아이!
아, 이게
파킹!
스파키의 수류탄 때문에 아, 히카리가 누웠고요. 이러고 뒤에 좀 살릴 수 없네요.
수류탄! 아, 아직 이제이가 살아남아서 소생하는데 이건 살려야 될 것 같은데요.
요거는 이거도
아,
뒤에 데이트레이드 게임이 안 쏘고 있는 거 아닌가요?
그러니까 구도가 너무 안 좋아요. 많이 힘듭니다.
돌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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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요.
어, 그래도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마지막!
이제이가, 이제이가,
한 번 더! 이제!
아!
이제이
자기장 조심!
자!
아, 자기장이.
아, 너무 아쉽네요, 이거.
어느 정도를 할 수 있는지 그게 좀 궁금해지는 상황이 됐습니다.
어?
자, 이거 일격에 던지려는 거 아닌가요?
핀 뽑았어요. 핀 뽑았어요.
야, 이거 타이밍 던져가지고 일격에 잡으려고!
달려나가나요?
와! 살벌한 거 보세요.
와, 이, 맞습니다.
자, 이거 터지거든요?
이거 치워버리고 그냥 공략하려고 합니다.
그렇죠. 열한 시 지역 쪽으로 이렇게 발을 뻗을 수 있으면 인펜트리를 정리하는 게 좀 쉬워지거든요.
맞습니다. 일제 사격이 아니라 이건 일제 투척이었어요.
결국 이제 인펜트리가 인원이 지금 반으로 좀 나눠줬습니다. 완전 쪼개졌고요.
네, 인펜트리를 정리해야.
네.
근데
어, 그런데?
어?
인펜트리
샤오지우? 멀티서클 게이밍 인펜트리를 깔끔하게 정리하려고 이쪽에 힘을 꽉 주고 있는 건데.
아!
변수가 느는데요.
어, 여기 처리하러 나왔다가 어, 그리고 릴로도
그러게요. 마무가 아니 이게 구도가 예.
변수가 느는데요. 이거 오스와 데이트에게 변수가 됐죠?
이거 멀티서 멀티서클 게이밍의 상황이 너무 좋아지고 있는 거예요.
네.
예.
차량도 터졌고요. 플래시. 어? 와!
네.
아!
아!
그래.
나인이 살아남아 있다라는 걸 알고 있긴 한데, 어,
봤어요. 이거예요.
자, 지금 네, 고저차를 이용해서 그래도 한번 히드카드로 네.
어, 예, 어? 이렇게 지붕까지 활용해서, 네, 어, 이건 이건 좀 매서운데, 이건 좀 매서운데요?
자, 날카롭게 몇 번 더 찔러주는 장면.
네,
X 어, 저거 쏘면 안 되죠?
예, 이건 쏘면 안 되죠.
이제이를 해야죠.
예.
그렇죠. 이용해야죠.
네, 인펜트리 화이팅 하면서
자, 그러면 이제 멀티서클 게이밍은 연막탄 던지면서 앞으로 붙이는 게 최선일 것 같은데, 일단 섬광 이거 어디 있는지 모르니까 일단 섬광부터 던지는 것 같고요.
자, 마, 저 엑스레프트.
썸머 기절. 어?
연쇄 엑슬레프트.
그래도 마무 기절시켰어요.
네.
이블리가
자, 예배당 쪽에서 인파이팅 시도하면서 문 열 때, 문 열 때, 마일롱.
진입했습니다. 마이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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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농. 양쪽, 양쪽. 양쪽을 한번 살펴보는데 일단 안쪽으로 들어오진 않았고요. 일단 페이트.
자, 헤드라인만 보고 있건데 헤드라인만. 나인 선수 덕분에 지금 진입을 못하는 것 같죠? 멀티서클 게이밍이.
네.
그래서 나인 선수 못 때리는 각으로 연막탄을 뿌리면서 하나씩 정리하려고 합니다. 화염병!
확인.
마일롱!
각을 좁힙니다.
아, 그런데 이거 좀
붙을
근데 위험.
안 좋은데요?
수밖에 없거든요.
그림이 그림이 안 좋은데요?
붙을 수밖에 없거든요. 자,
자, 위치 체크했어요. 마이농의 위치 체크.
와!
오!
아!
나인이.
자, 이거 자, 울타리 깰 수 있어요, 총으로.
뒤통수 제대로 때렸거든요.
자, 위치 불, 아, 굉장히 불편했습니다.
그리고 보이는데, 보이는데,
패트릭으로 나왔죠? 엑슬레프트.
와!
그 엑슬레프트를 나인이 잡았어요.
엑스레프트를 나인이 또 기절시켰어요.
자, 이거 깨면서 깨면서 할 수
나인! 일 대 일 대
이거 진짜
있어요.
일.
모르거든요.
자, 마일롱도 있죠?
지금 이거 어떻게 된 거죠? 나인이 또 한 번.
아! 일
어우!
와!
대일 아!
결국
패트릭 로드!
패트릭 로드.
와!
야, 그런데 이거 어떻게 될지 모르는 굉장히 드라마틱한 장면이 나왔습니다.